안녕하세요, 쑨이네입니다. 이제 난로의 계절이 돌아와서 난로로 해먹을 수 있는 음식을 소개해보려고 합니다. 난로를 사용하면서 제일 많이 해먹은 음식인 것 같아요. 냉동피자 요즘 맛있는 거 많이 팔던데 스텐 접시에 올려서 뚜껑이나 호일로 덮어서 데워주면 간편하고 맛있더라고요. 홈런볼이나 빵부장 소금빵 같은 종류 구워 먹으면 더 바삭하고 맛있어요. 편의점에 파는 각종 와플 같은 디저트류도 해드셔보세요. 캔옥수수에 마요네즈, 설탕 넣고 위에 치즈만 얹으면 되는 간단한 음식인데요. 후라이팬으로 해도 되지만 난로에 얹으니 은근히 데워져서 다른 요리 먹고 후식으로 술안주하기에 좋아요. 숯불구이로 해도 물론 맛있지만 타는 경우가 종종 있어요. 난로에 구우면 오래 걸려서 그렇지 그럴 일은 없더라고요. 칼집밤을 물에 1시간 이상 불렸다가 구우면 까기도 쉽고 맛있는 간식이 됩니다. 호일에 싸서 군고구마도 해먹을 수 있는데요. 아무래도 오래 걸리고 숯불에 남은 잔열로 하는 게 저는 더 맛있었습니다. 저녁에 불멍하고 구운 다음에 아침에 난로 위에 얹어서 아침 간식으로 먹으면 좋더라고요. 브리치즈를 구워서 간단하게 견과류에 꿀 뿌려 먹으면 와인이나 맥주 안주로 좋았습니다. 호빵 같은 것도 데워 먹기에 간편해서 좋았고요. 냉동으로 파는 프레첼이나 베이글도 데워 먹기 좋았습니다. 재미삼아서 계란빵 믹스로 계란빵도 만들어 먹어봤는데 생각보다 밖에서 하기에 손은 좀 많이 가지만 구워지기도 잘 구워지고 맛있었습니다. 난로 오븐을 사용했지만 그냥 뚜껑 정도의 기능이라 호일로 잘 덮어서 한다면 오븐은 없어도 가능할 것 같습니다. 통삼겹살에 오일과 허브솔트로 시즈닝해서 구워 먹어봤는데요. 오븐이 있다면 한 번쯤 해먹어보면 좋을 것 같은 음식입니다. 고기가 너무 촉촉하게 잘 익혀지고 혹시나 다 못 먹은 고기는 다음날 잘라서 후라이팬에 데워 먹어도 맛있더라고요. 기름이 많이 빠지기 때문에 고기 아래에 기름받이를 꼭 해주셔야 합니다. 한겨울에 밖은 너무 추우니까 텐트 안에서 따뜻하게 해먹을 수 있다는 장점이 있어요. 쫀득이나 지포는 당연히 맛있고요. 귤은 구워 먹으면 당도도 높아지고 더 촉촉하게 되어서 맛있었습니다. 뱅쇼나 어묵탕은 한번 끓인 후에 난로 위에 얹어 놓으면 은근히 데워져서 하루 종일 천천히 먹기에 좋았습니다. 제가 해먹어본 난로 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앞으로 맛있는 게 추가되면 다시 올려보겠습니다. 환기에 주의하시고 즐거운 캠핑 되세요.